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세모도사입니다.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와서 이제 밥을 먹고 잠깐 이제 엔비에이를, 이게 참 사람 제가 잘못된 건지 이거 안 하면은 또 여러분들 기다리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조금 오늘은 조금 쉬고 싶은데 그래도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. 참고 잘 하셔가지고 오늘 한번 건승을 계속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경기를 보시, 샬럿 경기를 보시면은 어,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, 이십일 년 전이죠. 그럼 샬럿승, 음, 샬럿승이 나오고, 그 다음에 거를 보시면 또 샬럿이 나오고 샬럿이 나오는데, 어, 에이아이를 집계를 해보면 이 경기 샬럿승이 안 나오고 오히려 저는 워싱턴 프렌 쪽으로 나옵니다. 좀 아이러니한데 저는 이 경기 워싱턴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디애나 대 유타 경기입니다. 일 점 이이 대 이구일 배당을 받았고요. 자, 이 경기를 보시면은 비등하게 흘러갈지도 모른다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 경기도 무서운 게 뭐냐면은 지금 유타가 받은 이 백육십육이라는 핸디 배당이 쌍수라는 게 저는 제일 걸리는 거예요. 쌍수라는 게. 어, 전체적으로 집계를 해보면은 이 경기는 저는 인디애나 승을 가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. 그러나 조금 불안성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승패는 인디애나 쪽으로 어, 자, 기울여 보고는 있습니다. 진짜 진심으로 이 경기 인디애나 승에 유타 프렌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다음은 필라델피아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 대부분 다 보스턴으로 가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허나 저는 이 경기를 어, 무릎을, 어, 위험은 무릅쓰고 내일은 목요일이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집계가 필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필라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브루클린 대 클리퍼스 경기 내일 정말 알 수 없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 상대 전적이 이 대 이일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이 경기가 어, 전체적으로 다 집계를 해보면은 브루클린이 나쁘지가 않다 나와요. 이 경기도. 허나 이 경기 저는 클리퍼스, 클리퍼스 승으로 끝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.
어, 제가 안 적고 있었네요. 잠깐만요. 자, 다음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뉴욕 닉스 대 샌안토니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은 어, 뭐 뉴욕, 뉴욕, 음, 이것도 뉴욕으로 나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뉴욕이 어, 잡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뉴욕 닉스 승에 마이애미 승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게요. 시카고 불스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아, 이거 하고 지금 배당값을, 그 배당에 대한 가치값을 한번 보고 데이터는 좀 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굳이 또 데이터 안 보고 한다고 섭섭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음, 이 경기를 보시면은 지금 비등해요. 두 팀이 비등하게 나와요. 굉장히 비등하게 어렵죠. 음, 어려워요. 개인적으로 어렵다 보고 있는데 이 경기를 저는 시카고, 시카고 불스 승으로 그냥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이거 어려운 경기 중에 하나니까 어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시카고 불스, 시카고 불스 승으로 볼게요. 이 경기. 자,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엘에이 레이커스 경기입니다. 이거 어렵더라고 이것도. 음, 이거 보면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경기는 어디야? 레이커스가 유리하게 나온다, 나와요. 이 경기 레이커스가 이거 휴스턴이 이, 이 점 이삼이라는 쌍수 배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경기를 레이커스 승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멤피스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어, 비등해요. 이것도 비등하죠. 근데 살짝 멤피스 쪽으로 기울어집니다. 근데 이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보고 저는 이 경기를 마이애미 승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에이아이 집계도 마이애미로 나왔어요. 마이애미. 자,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마이애미, 마이애미 승 사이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. 내일 피해, 내일 피해 목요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어, 그 다음에 밀워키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. 밀워키, 밀워키, 밀워키로 보고 있고, 밀워키. 어, 근데 이 경기 밀워키 승이 디트로이트 프렌 승으로 나옵니다. 이걸 말씀을 드리고, 어, 경기를 굳이 안 가시길 바랍니다. 찝찝합니다. 미네소타 대 뉴올리언즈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어, 미네소타가 정배를 받았는데요. 에이아이 집계를 보면 두 팀이 비등하게 나와요. 오십이 대 사십칠. 그래서 일단은 미네소타 승으로는 보는데 음, 조금은 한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이거 뉴올리언즈 프랜승 가능성 굉장히 커 보이는 경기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와, 이거 진짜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자, 다음 경기는 오클라호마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어, 예, 클리블랜드, 클리블랜드 승사이드로 그냥 클리블랜드 승사이드로 보겠습니다. 이거 배당 수치가 안 맞을 때는 정배가 좀 들어오더라고요. 댈러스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전부 다 댈러스 가시겠죠? 예, 댈러스 갈 겁니다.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하나가 바뀌었습니다. 하나가 하나가 바뀌었기 때문에 전에, 제가 전에 말씀을 드릴 때 어, 역배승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경기 토론토 토론토 프렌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야, 어디 경기니 또? 자, 덴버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덴버가 유리하다 나오고 있고요. 이 경기는 알 수 없다고 나옵니다. 이거 예, 두 팀, 두 팀 알 수 없다고 갑자기 나와버려요. 마지막 종합은 덴버 쪽으로 조금 기울은다 볼 수가 있는데, 어, 저는 이 경기 덴버 승, 덴버 승 보대 어, 골든스테이트 프렌승 가능하다고 나오니까 다시 한번 말씀, 이 진짜 알 수 없는 경기예요. 정말 어려워 이거. 그래서 덴버 승에 일단 덴버 승, 덴버, 아, 이 골든스테이트가 너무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너무 헷갈려요 이거. 저는 골든스테이트 프렌승으로 이거 보겠습니다. 덴버 승이 맞는데, 아, 그냥 덴버 승 보겠습니다. 새크라멘토 대 포틀랜드 경기입니다. 보험으로 골든스테이트 승, 프렌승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어, 이 경기를 보시면요, 새크라멘토 승사이드로 일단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이게 가기에는 조금 좀 안타까움이 있지 않아요. 일 점 일오 배당을 안 가는 게 보통 나을 것 같은데, 이거 홈 원정 때 두 팀이 오십 대 오십이라 음, 포틀랜드 프랜성도 가능해 보이지 않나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마지막 경기들은 보통 역배승이 많아서 포틀랜드 프랜성 볼게요. 자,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잘, 이거 졸지 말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잘 보세요. 샬럿과 워싱턴 팀 효과치를 보면은 지금 샬럿이 앞서고 있고, 공격력 사실 샬럿이 앞서고 있고, 팀 수비력은 워싱턴이 앞서고 있고, 팀의 득점은 워싱턴이 앞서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두 팀은 지금 오버성도 굉장히 강해 보인다고 알고 계시고, 그다음에 슈팅률도 워싱턴이 앞서고 있어. 다만 리바운드만 이제 샬럿이 앞선다는 건데, 그래서 저는 이 경기가 워싱턴 프랜스는 가능해 보인다고 보는 거예요. 인디애나 유타 보세요. 유타, 유타, 그죠? 인디애나, 유타, 인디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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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타 비슷해요. 인디애나. 그러니까 인디애나 승으로 좀 보고 있지만은 좀 분위기가 좀 잘못될 수도 있다. 그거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인디애나 승으로 가보겠습니다. 애들 물이 올랐어. 자, 필라델피아 대 보스턴 경기 보시면요. 필라 비슷해, 비슷해. 응, 비슷해, 다 비슷해, 다. 득점은 보스턴, 슈팅률은 필라, 리, 리바운드 보스턴, 턴오버도 보스턴, 다 비슷해. 비슷하니까 어, 보스턴 프랜성도 가능해 보인다 볼 수가 있지만 내일이 목요일이에요, 목요일. 그래서 저는 필라성을 본다는 거예요. 자, 자, 브루클린 대 클리퍼스 한번 봅시다. 자, 브루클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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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루클린. 어휴, 어휴, 어휴. 예? 보면 죄다 브루클린이야, 죄다 브루클린, 그죠? 근데 왜 아까 저는 에이아이 집계가 클리퍼스 나왔죠? 이상하네 이거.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뉴욕 닉스 대 샌안토니오 경기 보세요. 뉴욕, 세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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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욕, 세난, 뉴욕, 세난. 이거 전부 세난인데, 예? 세난인데 이거 뉴욕 닉스 승으로 나오거든요. 이게 에이아이가 잘못 집어넣나? 이상하네.
시카고 불스 피닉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비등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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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시카고, 피닉스, 시카고. 별 차이 없잖아. 비등하게 나가고. 그래요? 이것도 별 차이가 없는데, 별 차이가 없는데 왜 아까 시카고 불스 굉장히 몰라, 몰려서 나오죠. 결과, 결과값이. 휴스턴 대 레이커스 보시면은 이거는 또 휴스턴, 휴스턴, 레이커스, 휴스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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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스턴. 이건 전부 다 보면은 휴스턴으로 나오는 게 맞는데 에이아이 값은 또 레이커스 나왔단 말이에요. 진짜 이거 오늘 진짜 이상한데 왜 찝찝하지? 자, 이렇게 보시면 또 멤피스 비슷하다 보고 비슷하다 보고 득점 같고, 이건 마이애미, 마이애미, 멤피스, 멤피스. 이것도 너무 비등하게 나. 내일 농구가 진짜 어려워요. 진짜 어려운 것 같아. 근데 저는 이 마이애미 승 사이드로 봤는데, 음. 그 다음에 이렇게 대 디트로이트 보시면 이것도 비슷해. 이렇게 디트, 이렇게 미, 어, 디트, 밀워키. 야, 밀워키도 좀 애매한데. 내일 진짜 피해 목요일 똥 피똥 싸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자, 미네소타 대 뉴올리언즈 보시면은 이건 또 뉴올, 뉴올, 뉴올 갖고 미네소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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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올 이렇게 나오는데 리바운드 차에서 많이 나는 게 좀 신기하고요. 오클라호마 클리블랜드는 너무 비슷하게 나오고, 여기 보시면, 보시면 알고요. 보시면, 보시면은 비슷해요. 이런 경기 제끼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그다음에 댈러스랑 토론토 경기도 의외로 토론토가 높아. 이거 보면 뭐야 이거. 그러니까 주전이 뭔가 빠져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 잘하고 하세요 이거. 자, 여기 덴버랑 골든스테이트는 뭐 골스, 덴버, 골스, 덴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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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스. 응. 덴버승 사이드 나오는데 이거. 예, 덴버승 사이드 나옵니다 이거. 네, 새크라멘토 대 포틀랜드 경기 가시면은 새크라멘토, 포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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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크라멘토, 포틀, 새크라멘토, 새크라멘토 이렇게 나오니까 어, 다시 한번 잘 초포하면서 새크라멘토 뒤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잘 참고하셔가지고 내일도 어, 건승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경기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 축구는 제가 삼십 분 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